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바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 장 십팔 절 말씀 제가 받드리겠습니다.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려면 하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유대 지방, 특히 그 예루살렘에는 유식한 자들이 모여 살았습니다. 권력자들, 제사장 비롯해서 많은 학자들이 예루살렘에 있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시지 않으시고 배운 것이 없는 어부들, 이 사람들을 제자로 삼기 위해서 갈릴리 해변으로 가셨습니다. 마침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의 동생 안드레가 배에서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자, 그러니 베드로와 안드레가 그물을 그 자리에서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이제 두 제자와 함께 예수님께서 좀 더 나아가시다가, 자, 이번에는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아버지와 함께 배에서 그물을 깁는 것을 보시고 어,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랬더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아버지를 버려두고 그리고 그물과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아, 우리 예수님께서는 참 지혜로우신 분이시죠. 오늘 본문에도 우리 예수님의 지혜가 나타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항상 상대방의 삶의 자리에서 말씀을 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가 농부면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아니라 내가 너희로 추수할 일꾼으로 부르겠다. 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포도원에 대해서 아는 사람이라면, 포도원 품꾼이라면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로 포도원 품꾼으로, 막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만약에 오늘 어부들을 향하여서 내가 너희로 추수할 일꾼으로 부르겠다, 그러면은 이, 이 어부들에게 이 마음에 어, 감동이 있었겠습니까? 그렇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직업에 맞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한다. 그러니까 그 마음이 움직이는 겁니다. 자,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도 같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째, 그물을 버려야 합니다. 이십 절입니다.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신학교에 가서 신학 지식을 많이 쌓는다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수 있겠습니까? 기도원에 가서 기도를 열심히 한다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수 있겠습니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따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자기의 것을 버려야 합니다. 옛 삶을 청산하셔야 합니다. 자, 베드로와 안드레가 자기의 것을 버린다고 하는 것은 가정을 버리는 것 아닙니다. 직장을 버리라고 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부모를 버리면 불효자가 되지요. 직장을 버린다면 어, 실직자가 되는 겁니다. 재산을 버리면 거지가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삶을 원하는 것 아닙니다. 자기 것을 버린다고 하는 것은 세속을 버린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예수님의 온전한 종이 되었던 사도 바울을 보십시오. 그는 세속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는 이 바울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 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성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것을 버린다고 하는 것은 세상의 풍속, 세상적인 욕심, 어두운 사상, 우상의 문화를 버리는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세상 사람들과 같은 생각을 하고 세상 사람들과 같은 말을 하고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행동을 해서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수 없습니다. 자, 교회는 윤리의 원천입니다. 교회는 빛의 원천입니다. 교회가 윤리의 원천과 빛의 원천이 되려고 하는, 되려고 하면 이제 우리의 몫이 필요한 겁니다. 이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어, 제자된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 여기에 따라서 우리는 빛이 될 수도 있고 이 교회가 진리의 원천이 될 수도 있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자, 둘째, 예수님께 완전한 복종을 해야 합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곧 배와 아버지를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어떻게 아버지를 버립니까? 이건 불효자지요. 이것은 완전한 복종을 말씀하는 거예요. 자, 주님, 이제 저를 마음대로 사용하십시오. 이제 저는 주님의 도구입니다. 신앙 고백이 있어야 우리가 복종할 수 있습니다. 내 생각, 내 욕심대로 사는 사람은 우리 예수님에게 온전한 복종할 수가 없습니다. 자, 예수님께 완전한 복종을 하는 사람은 교회 안에서나 교회 밖에서 어떤 일을 당했을 때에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께서 이런 상황 속에서 무슨 말을 하실까? 자, 그것을 먼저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어, 어떻게 말씀하시고 행동하시는가 늘 우리가 묵상하고 물어봐야 합니다. 자, 오늘 하루 내 속에 버려야 할 것은 무엇인지, 나는 오늘 말씀에 온전히 복종하리라. 사소한 일이라 해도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실까 깊이 생각하며 오늘 하루 생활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을 깨워 주님 전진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려면 베드로가 그물을 버리듯 과거 세상의 풍속, 세상적인 욕심, 어두운 사상, 우상의 문화를 버리고 생명의 빛에 거하며 온전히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 따라 어떤 일을 당할 때마다 예수님이라면 이런 일을 당하셨을 때 무슨 생각을 하시고 말씀을 하시고 행동하실까 늘 묵상하며 오늘 하루도 주님 따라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교회학교 동계 행사 위에 은혜를 주옵소서. 주어진 환경이 참 열악하지만 이 속에서 감사하며 은혜를 사모할 때 큰 은혜 주셔서 우리 교육부에서 세상을 바로잡고 말씀으로 큰 영향력을 끼치는 믿음의 큰 인물들이 배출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비전 이공이칠을 선포했습니다. 교회 비전이 나의 비전되어 기도하며 기쁨으로 동참하게 하옵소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를 대비하며 메신저 뉴스를 준비했습니다. 이 도구를 잘 활용하여 복음의 문이 닫히기 전에 힘써 전하는 우리 남부의 권속들 되게 하옵소서. 다시 오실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 교회 비전 이공이칠 거룩한 동행과 메신저 뉴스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개인 기도를 하시고 돌아가시길 바랍니다.